플라톤의 이데아 제3편 우리 삶의 뼈까지 전이된 플라톤의 동굴편입니다. 매트릭스나 트루먼쇼, 진격의 거인 같은 애니나 영화를 보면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냥 재미로만 보고요. 약간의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진짜 가짜 모습으로 살고 있구나, 진짜 나 자신으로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 정도까지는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는 모두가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영화나 애니메이션이고 진짜 우리 삶이랑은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영화는 영화고 우리 삶은 우리 삶이고 이래 따로 별개로 구분을 하고 사시는데, 사실은 그런 매트릭스랑 트루먼쇼가 우리 삶 깊이 침투했다는 사실을 가장 쉬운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잊을만 하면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나오는 내용들인데, 약장수들이 세상 물정 잘 모르는 무지한 노인들을 상대로 이 약만 먹으면은 일주일 한 달 안에 당뇨나 고혈압, 관절염 같은 그런 성인병에서 완치되게 해준다고 약팔이 하는 장면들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여행 상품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환상의 세상을 보여주는 거죠. 이 약만 먹으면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다. 그런 환상의 세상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실상을 알고 보면 헛개물 같은 걸로 원가는 사실 1,700원, 1,500원 이런 싸구려, 판매가는 30,000원. 그러면 이게 마진이 거의 90% 육박하잖아요. 무슨 오리중탕이니 무슨 뼈 삶은 어쩌고저쩌고라고 해가지고 비싸게 팔아먹는 거 있죠. 그리고 사실 효과는 아무것도 없고. 뉴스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사례들도 플라톤 동굴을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예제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정치 쪽이에요. 정직한 후보니 투명한 정당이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마치 자신들은 바른 정치, 국민을 위한 어쩌고저쩌고 미래를 이끌어갈 이런 얘기들 하시는 정치들 많이 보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실상을 보면은 자신이 갖고 있지 않은 가치들, 마케팅에 통하는 가치들, 그런 것들을 떠드는 겁니다. 사실은 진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떠들 필요가 없다라는 이 논리는 소크라테스 논리에서 나오는 내용이고요. 그런 것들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꼭 그렇게 살자, 착하게 살자, 정직하게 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눈에 어두운 사람들은 아, 저 사람들 진짜 정직하게 하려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정치판도 어떤 환상의 세상을 무지한 사람들에게 보여줘서 자신 마치 아닌 것처럼 그렇게 속이고 살고 있는 생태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고 같은 경우는 굳이 길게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해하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마치 저거를 바르거나 먹으면은 타고난 피부랑 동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연예인들이 될 것처럼 마치 광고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거 먹어봤자 지금 현실에서 더 크게 변화되는 건 없고 오히려 피부를 더 피로하게만 만들죠. 물론 사실을 기반으로 한 광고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또 같은 복권도 마찬가지죠. 1등에 당첨만 되면 당신은 일확천금의 주인이 돼서 부자로 살 수 있다라는 이런 환상을 심어주고 많은 사람들, 거의 몇백만 명, 거의 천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의 푼돈을 긁어 모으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상을 살펴보면 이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00만 분의 1이에요. 내가 800만 번을 이 로또를 사서 번호를 긁어야 당첨이 될까 말까 이런 확률인데, 일주일에 하나를 사면은 1년에 52장을 살 수가 있고요. 10년이면 520장밖에 못 삽니다. 100년 사봤자 5,000장 정도밖에 안 되겠죠. 이런 말도 안 되는 희망을 심어주고 서민의 푼돈을 긁어모으는 사업이 복권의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